자, 왕문제 10번 이야기 봅시다. 용이가 띄어센 규칙대로 예슬이도 띄어세기를 했습니다. 그랬죠? 자, 빈 곳에 알맞은 수를 써넣어보자. 그러면 용이가 어떻게 했는지 우리가 확인을 해야 되겠죠. 그죠? 자, 조금 수가 작은 여기 두 개를 비교를 해봅시다. 자, 29조 50억하고 30조예요. 자, 50억 없이 29조에서 30조로 갔으면 1조 차이가 나죠. 근데 50억이 더 있는 상태에서 시작을 했죠. 따라서 우리는 어떻게 했어요? 이 규칙이라고 하는 게 1조에서 50억을 빼주면 되겠죠. 즉 9,950억. 자, 요만큼씩 띄어세기를 했구나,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네요. 그죠? 자, 따라서 그러면은 예슬이는 어디서 시작했어요? 5천에서 시작을 했어요. 5천에서 시작을 했으니까 그럼 여기는 어떻게 했어요? 여기는 9,950억 억 5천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죠. 그죠? 자, 그런 다음에 다시 띄어세기를 해야 되니까 여기에다가 얼마를 더해주면 되겠어요? 그쵸? 9,950억을 다시 더해주면 되겠죠. 그죠? 자, 5천은 그대로 올 거예요. 그죠? 5천은 그대로 오고. 자, 그럼 얼마가 되겠어요? 여기 0이 되고 여기는 0이 되겠죠. 그죠? 자, 1이 올라가서 여긴 9가 될 거고 1이 올라가서 9가 되고 1이 되겠네요. 그죠? 자, 따라서 1조 9,900억 5천. 따라서 여기 들어갈 거는 1조 9,900억 5천. 자, 얘가 들어갈 수가 있겠네요. 그죠? 자, 다시 또 어때요? 9,950억을 띄어서기를 해야 되죠. 그죠? 자, 그래서 여기는 따라서 어떻게 했어요? 여기에다가 9,950억을 또 더해주면 되죠. 그죠? 자, 그럼 여기는 여전히 5천일 거예요. 자, 여기 0이 되고 5가 되고 여긴 8이 되겠네요. 그죠? 자, 1이 올라가니까 9가 되고 여기는 2가 되겠네요. 그죠? 자, 따라서 여기 들어갈 거는 2조 9,850억 5천. 자, 그래서 9,950억 띄어세기. 자, 예슬이도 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우리가 빈칸 채워볼 수가 있겠습니다.